안녕하십니까, GH모터스입니다. BMW Z4 김해에서는 조금 보기 드문 차량이죠. 저기 부산에서 전화가 왔고, 예, 저하고 통화를 많이 했었습니다. 블로그, 유튜브 보고 전화를 했다. 믿을 수 있는 업체 같아서 제가 전화를 드립니다 하고 저하고 통화를 다 하고 이 차가 지금 입고된 상태입니다. 자, 보시면, 자, 의뢰했던 부분이 뒷밤바 보이시죠? 여기, 여기 밑에 부분, 자, 여기 하고, 그리고 앞쪽이 조금 많이 부서졌어요. 자, 앞쪽이 보시면 여기 보이십니까? 거기 딱 죽었죠. 근데 보시면 후드입니다. 본네트가 차 절반 정도 돼. 엄청나게 크죠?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까지. 와, 우리 도장하시는 반장님, 조금 신경 써서 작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본네트가 너무 커서, 그죠? 저만큼 갑니다. 자, 그리고 앞밤바 여기 보시죠? 굵겠어요. 요 작업하면서 좀 꼼꼼하게 챙겨야 될 것 같고요. 특히 후드 쪽 좀 신경 써서 작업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면적이 넓어서 이 먼지라든지 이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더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작업을 빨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 네, BMW Z4 작업 다 되었습니다. 자, 차주분이 조금 꼼꼼하신 사장님이라서 저희가 조금 꼼꼼하게 한 번 더, 두 번 더 쳐다보고 그래서 작업을 했고요. 자, 우리 차 처음 들어올 때, 자, 이 후드 쪽, 후드가 굉장히 컸었다, 그죠? 저까지. 휀다 반 넘습니다. 그죠? 보시면 여기까지가 후드입니다. 여기까지가. 그죠? 후드 이쪽 부분이 많이 망가졌었는데, 그죠? 판금해서 요 각 잘 잡았고, 색상 깔끔하게 되었고요. 자, 우리 이쪽 부분도 많이 벌어졌다, 그죠? 쭉 간격 잘 맞췄고요. 자, 그리고 이쪽 부분, 그죠? 빠졌었다, 그죠? 이쪽 부분 깔끔하게 작업되었고요. 자, 그리고 차 뒤쪽으로 가면 뒷밤바 쪽, 조수석 뒤쪽에 이쪽 부분 좀 많이 꺾였었다, 그죠? 그쪽, 여기 세 군데 꺾였었는데 깔끔하게 작업됐고, 차 색상 문제 없죠? 깔끔하게 작업되었습니다. 자, 사주분 곧 오신다니까, 자, 최종적으로 점검 한 번 더 하고 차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GH모터스였습니다.